엘지 트윈스. 저 야구 보세요.
야구 안 봐요.
축구 보세요.
축구는 프리미어리그만 봐.
어디 응원하세요?
어, 개인적으로 맨시티를 좋아해요.
오!
오!
왜?
너 맨시티 아니야?
누구의 맨시티.
쌤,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야?
쌤 집에 홀란드 유니폼.
오! 쌤.
부자다, 부자.
홀란드. 어? 아, 뭐야? 케이스야?
네, 저 유니폼 있어요, 저도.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Basically
정적분을 계산한 결과는 뭐가 나온다고 했었지?
정적분 계산하면은
상수.
상수가 나와, 이거.
상수가 나온다.
오. 여기구나.
근데 정적분을 계산하면 상수가 나오는데 함수가 나올 때가 있어.
어떨 때일까?
왜 자꾸 예외를 주는 걸까?
이게 언제 함수가 나오냐면 구간이 미지수로 돼 있을 때.
궁금. 에헤이.
어.
구간에 미지수가 들어가 있으면 요걸 계산하면 얘를 적분해준 함수가 대문자 에프티야.
아, 오. 아, 그러네.
음.
거기에다가 x 넣은 거에서 a 넣은 걸 빼는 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얘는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에이가 돼요.
네네.
맞아?
네네.
그러면 함수가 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x에 대한 함수.
네네.
괜찮아?
네.
근데 너희가 이러한 연산이 나왔을 때,
네.
자, 빨리 앉아. 이제 중요한 걸 거야. 이거 나왔을 때
응 가지고?
적분할 일은 거의 없어요.
원래,
뭐야? 적분인데 적분하지 말라.
맞아. 적분인데 이걸 가지고 적분할 일은 거의 없어.
네.
그럼 미
오케이? 그럼 뭘 하면 되냐? 외워. 요 꼴에 해당하는 함수가 등장을 하면요. 그리고 얘를 내가 지엑스라고 했다면요.
네. 암살.
이게
야, 이거 진짜 제일 어려워해.
네.
집중해, 이거.
very important.
여기를 제일 어려워해. 오케이?
오케이. 엄마, 내가 연결할게.
네. 고마워. 미안해.
이거 나오면 너희는 두 가지 작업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첫 번째, x에다가 a를 넣으면 어떻게
작업 취향이다.
A가 영, A가 되죠.
A부터 A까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영.
영이 돼. 지에이가 영이구나 알 수 있어.
일이구나. 아, 이거 I인 줄 알았다.
이해 가요?
예.
두 번째 해줘야 될 작업은 뭐냐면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미분하면 에프티.
아까 전에 요놈이라고 하는 것은 얘를 적분해준 식인 얘잖아.
얍.
여기다가 x 넣어준 거에서 a 넣어준 거 빼준 게 되는 거지.
얍.
맞아?
얍.
네.
얘를 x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F prime X 마이너스 에프에이.
F, F T.
미분하면 얘 상수니까 날아갈 거 아니야.
아, 그렇네.
그럼 얘를 미분해준 식이 되는 거지.
얍.
그럼 이거 미분해준 식 어떻게 돼?
에프티.
F, 에프엑스가 된다고.
예? 아, X에 대해.
대문?
아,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스.
G prime X는요 에프엑스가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T로 안에 적혀 있는 거 막 바꿔도 돼요?
X를 넣은 거야.
T에 관한 함수를 적분을 했어.
음.
그것에다가 x 넣은 거에서 a 넣어준 거 빼줬다라는 뜻이지.
음.
그럼 x를 넣어준 식은 대문자 에프엑스가 되고 a 넣어준 걸 빼준 게 되는 거라고.
음.
그러면 내가 얘를 미분을 하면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얘는 날라가지.
날라가.
바이바이.
그럼 얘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된다고.
F, F X.
그래서 너희가 이 표현이 등장을 하면 아, a 넣으면 영이겠네? 미분하면 여기 t 자리에다가 x 넣어준 식 에프엑스가 되겠네. g prime, g prime x는 에프엑스겠네. 요 두 가지를 너희가 만들어낼 수 있으면 끝나요.
근데 이게 제일 어렵다.
요거를 제일 어려워해.
왜일까?
이걸 맨날 까먹어.
아,
이걸 어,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적분해야 되나? 막 이러고 앉아있더라고. 적분하는 문제가 아니야. 저거 조건 나오면 미분하면 g prime x가 에프엑스 되는구나. 요걸 알아내는 게 핵심이야. 오케이? 영상도 올릴 거야.
적분하지 마라.
안 남았다.
공식으로 외워라.
그 다음 두 번째, 요게 지금 첫 번째 이야기고요.
첫 번째 이야기. 순서 이야기.
두 번째는 integral x부터 x 더하기 a까지 에프티 디티가 나올 때가 있어요.
아.
x부터 x 더하기 a까지 에프티 디티.
네.
그러면 얘는 얘를 적분해준 식이 대문자 에프티라고 했을 때, 지금 내가 이거 하는 거는 너희들 설명을 돕기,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문제 풀 땐 이거 안 써요.
문제 풀 땐 이렇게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이렇게.
네.
어.
네.
그 다음에 x 넣어준 거, x 더하기 a 넣어준 것에서 x 넣어준 걸 빼는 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대문자 f x 더하기 a 넣어준 거에서 대문자 에프엑스가 돼요. 괜찮아?
Yes.
그러면 요게 나오면 요게 나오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지엑스가 이렇게 나왔어. x부터 x 더하기 a까지 ft dt 꼴이 나왔어. 요게 나오면 얘는 그냥 미분하시면 돼요. 양변을.
미분하시오.
g prime x는 t 자리에다가 x 더 봐봐. 요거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돼?
X에 관해서 미분하면은
fx 더하기 a가 돼.
네.
왜요?
네.
에프엑스가 상수예요?
울지 마세요.
그러니까 미, 미분하면 그냥 이렇게 된다고.
쟤는요?
X에 관해서 미분, 얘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에프엑스 되는 거지.
어, 예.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고.
아, 제가 잘못 들었어요.
이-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x 더하기 a를 여기다 넣어준 식에서 x를 여기다 넣어준 식이 된다. 요게 된다.
그렇구나.
이 표현이 등장하면 미분하면 여기다가 x 더하기 a 넣어준 거에서 x 넣어준 거 빼는 게 되는 거구나. 요게 핵심이야.
구나. 네.
오케이?
네.
간혹 진짜 모의고사 사 점짜리에서 정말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면 얘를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될 때가 있기는 해. 어떻게?
네.
어떤 요 지엑스라는 함수가 나왔는데 요게 나왔대.
네.
근데 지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대.
네.
그리고 a가 여기 있대.
거기 때.
그러면 x, a에서부터 x까지 둘러싸여져 있는 넓이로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있어. 간혹.
네.
모의고사 사 점짜리 막 킬러 문제 같은 거 풀다 보면 그런 개념을 사용해야 될 때가 있긴 하거든? 오케이? 간혹 있어. 거의 없어. 근데 요 두 개로 풀면 돼.
네.
다 풀려.
네.
오케이?
네.
네.
핵심은 저것들이다. 다음 페이지 백구십구 페이지 볼게요.
자.
맞았어.
아, 뭐야 이게? 아.
음.
이거가 마지막이 되겠네요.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꼴이 나와 있을 때가 있어.
네.
그러면 요거 분자는 내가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대문자 fx 빼기 대문자 에프에이라고.
네, 적분해서 예.
맞아? 적분해서 x 넣은 거에서 a 넣은 거 빼준 거다 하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요거 뭐라고 볼 수 있어?
F prime의
대문자 f prime a라고 볼 수 있는데 대문자 f를 미분해준 식은 소문자 f거든. 그냥 에프에이가 돼요. 그래서
음,
음, 네.
이해 가요? 요게 이제 식에 나오는 거야 지금.
F prime
다음 요게 첫 번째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 limit h가 아니라 x라고 줬네. x가 영을 향해 갈 때 x분의 일, x분의 integral a부터 x 더하기 a까지 에프티디티라고 나왔대요. 그럼 요거 분자에 있는 식은 대문자 fx 더하기 a 빼기 대문자 에프에이야 할 수 있지.
네.
근데 x가 지금 어디로 가?
영.
영으로 가는데 얍.
영으로 가면 분모 영으로 가지.
네.
분자는 얘가 a를 향해 가지.
얍.
그럼 이건 대문자 f prime a가 돼.
음.
대문자 F prime A. 그렇
그러니까 소문자 에프에이가 되는 거야.
음.
이해가요?
네.
그냥 알아볼 수만 있으면 돼요. 아, 그렇구나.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부터 이백 페이지 나와 있는 모든 문제 다 풀어줄게. 봐봐.
Let's go.
이백 번에 일 번 보면은 식이 이렇게 나왔죠. dx d integral 영부터 x까지 t제곱 더하기 이 디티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상태인 거지. 맞아요?
음.
요 표현은 요 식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지금?
적분하지 말고
미분해주세요 하는 거잖아 지금.
예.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미분하면 그대로 나온다.
이 여기다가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그냥. 아까 얘기했잖아. 지엑스라는 식이 만약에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꼴 나오면 내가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A 넣어라.
a 넣어라.
G 영.
a 넣어주면 얼마라? 영이다. 두 번째는 뭐라고?
두 번째는 G B prime X가
g prime x가
에프엑스다.
그래 에프엑스다. 이거 미분하면은 이거 미분하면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여기 t 자리에다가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잖아. 얘를 미분하려며 지금.
예.
미분하면 요 자리에다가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어, 이 두 번째 거.
어. 그냥 이거 미분해달라며 지금. 미분하면 여기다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이해가요?
Yes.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미분해라래요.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미분하면 x 넣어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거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 된다고.
Wow.
이해가요?
Yes.
얘를 미분하면 여기다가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Yes.
삼 번 안 쓴다 이제. 미분하래요.
네, 미분할.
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될 거라고. 이해가요?
네.
t 자리에다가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미분하면. 사, 오, 육 번 다 미분하래. 그럼 미분하면은 사 번도 x 넣어준 식이 된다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된다고.
미분했어요.
괜찮아?
네.
네.
그 다음 이제 오 번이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integral 뭐가 다르냐? 구간이 위에도 x가 있고 아래도 x가 있어요. 맞아?
네.
네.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는 이것을 미분하면 x 더하기 이를 집어넣어준 식에서 x 넣어준 식을 뺀 게 된다고. 아까 전에 적어요. 지엑스가 integral x부터 x 더하기 a까지 ft dt 꼴이 나오면 x 더하기 a 넣어준 식에서 x 넣어준 식을 뺀 게 된다고. 요거 한 거야 지금.
네.
이해 가요?
네.
X 더하기 a 넣어준 식에서 x 넣어준 식을 뺀 게 된다고. 뭐가? g prime x가. 얘를 미분하면. 그러니까 얘도 여기 있는 식을 미분해주세요 했기 때문에 얘를 미분하면 x 더하기 이 넣어준 식에서 x 넣어준 식을 뺀 게 된다고. 간단하게 하는 건 너희가 하고. 육 번도 마찬가지.
제곱 마이너스
dx d integral x부터 x 더하기 일까지 이티 더하기 일 곱하기 t 마이너스 이 dt를 구해주세요 했는데 얘를 미분하면 x 더하기 일을 집어넣어준 식에서 x 넣어준 거 뺀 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간단하게 너희가 하고.
네.
이해 가죠?
야.
백구십 번.
백구십.
백구십 번에 일 번을 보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가 뭐라고 이야기를 해준 상황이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삼이다 얘기를 해준 상황인 거지.
네.
맞아요?
네.
Yes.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함수를 지엑스라고 했다면 우리는 두 가지 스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일 넣으면 얼마나?
영입니다.
g는 영이야.
네.
오케이? 두 번째는 얘를 미분하면
네.
F X.
에프엑스가 된다고. 그럼 얘 미분한 거랑 똑같은 거지. 사 엑스 마이너스 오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에프엑스 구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미분해준 사 엑스 마이너스 오구나 해주면 끝나는 거야.
와우.
그 다음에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 번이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다 이야기했는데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F X.
에프엑스 된다고. 그것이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이구나 할 수 있다는 거지.
Yeah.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제 눈으로 풀어줄게요. 이제 삼 번 미분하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
눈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미분하세요.
여기 삼 번이고 사 번 미분해주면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 제곱에 더하기 육 엑스에 더하기 이가 되겠네. 따라와요?
네.
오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되겠네. 가 아니라 미분해줘야지.
파스칼.
전개해서 미분해야겠네. 망할. 얘를 미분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음.
예.
육 번도 미분한 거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해 갑니까?
네.
네, 쏙쏙 됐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숙제는 이백 페이지까지 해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후후.
네.